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부동산입니다. 금일 말씀드릴 내용은 전세만기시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입니다. 오늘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 뭐냐 하면요, 어, 이 년 전세 계약을 하였고요. 만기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입니다. 그러니까 내년 일월 달이죠. 그리고 신축빌라 분양 계약을 받았는데요. 이천십구 년 칠월 달입니다. 이때 계약금의 일부로 해가지고 오백만 원을 입금을 하였고요. 어, 현재, 어, 전세보증금은 일억 구천에 계시고요. 어, 현재 전세는 이제 전세 시세는 이억입니다. 근데 이제 임대인이 전세를 이억 팔천, 시세보다 팔천만 원 높게 내놓은 거죠. 팔천에 내놓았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시세보다 높게 내놓으니까는 전세가 잘 안 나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임차인분이 이제 임대인께 아, 내용 증명을 보낼 것인가, 아니면은 휴대폰 문자로 보낼 것인가, 아니면은 통화를 할 것인가, 요것을 이제 고심을 하였거든요. 아, 그러면은 그 통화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보다요. 아, 내용 증명을 보내게 되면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아, 굉장히 기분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임차인이 내용 증명을 보내면은 임대인이 기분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임차인과 임대인 간에 이 껄끄러운 현상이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내용 증명을 보낼 경우도 있지만 가급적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보다, 음, 통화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예, 문자로 보낼 것인가, 문자로 보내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 먼저 통화를 해야 됩니다. 통화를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음, 통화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전세보증금이 높다고 말하지 말 것. 그러니까 전세보증금이 이억 팔천, 시세보다 높게 나왔잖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임차인 입장에서는 얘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그 전세 임대인이 이억 팔천에 내놨는데 이억 팔천에 내놓고 뭐 일억 구천에 내놓고 한 건 임대인 마음이잖아요. 예, 근데 그것을 임차인이 전세 보증금이 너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어, 임차인 입장에서는 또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죠. 그래서 가급적 전세 보증금이 높다 낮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뭘 얘기해야 되냐면은 만기 시 전세 보증금을 반환 반환 문제만 언급하면 됩니다. 요거. 예. 이천이십 년 일월이 만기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기준으로 해서 일월 달에 음, 정확하게 전세 보증금을 빼줄 수 있는지 반환해 줄 수 있는지 이걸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아, 그때까지 아, 새로 계약이 안 되면은 어, 전세 일억 구천을 보증금을 반드시 빼주겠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이제 얘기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아, 본인은 돈이 없으니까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오면은 그 돈을 받아서 어, 빼주겠다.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문제가 안 되지만 이제 두 번째가 문제잖아요. 본인은 돈이 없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임차인한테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빼주겠다. 음, 그러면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칠월 달에 신축 빌라 분양 계약을 받아서 오백만 원 들어가 있고, 어, 반드시 일월 달에 전세 보증금을 받아서 이사를 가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강력하게 요구를 하면은, 아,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는, 아, 이제 생각의 변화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사무실에 전화를 하지요. 전화를 해가지고 현재 전세를 이억 팔천에 내놨는데 시세보다 높냐 낮냐 이렇게 다시 물어보겠죠. 이억 팔천에 내놨을 때, 어, 시세보다 높다라고, 어, 판단을 했지만 그렇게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는요. 그런데 이제 통상, 어, 시세보다 이제 높게 내놓으시는 분들이 임대인을 보면은, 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통상적으로 보면은, 아, 만기까지 전세가 안 빠져도 본인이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빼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내놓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두 번째는 아, 계약기간 칠월 달에 이제 신축빌라 분양을 받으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임차인분이 임대인께 언제 나가겠다고 얘기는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칠월 달부터 일월 달까지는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육 개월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임대인 입장에서는 여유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일단 전세 보증금을 높게 내놓는 겁니다. 계약이 되면 좋고 안 되면, 안 되면 뭐 말고 그런 거죠. 그래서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을 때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전세 보증금을 높게 내놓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이 시월 달이잖아요. 그럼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일월 달 삼 개월 남았으니까 이제 임대인도 이제 마음이 바뀌었을 겁니다. 그러면은 전세 보증금을 이억 팔천에서 내려서 내놓게 될 겁니다. 예. 이렇게 임대인 입장에 이제 마음을 바꾸려면은 임차인분이 이제 강력하게 요구를 해야 되죠. 강력하게 요구를 해서 예, 만기 시에 반드시 빼달라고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비를 해서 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이제 많이들 가입을 하시죠. 그럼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만기일에, 어, 만기일에 빼주는 게 아니고요. 계약이 안 됐을 때 만기일이 지나고 한 달 뒤에, 어, 보증보험회사에서 반환을 해줍니다. 전세보증금 반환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나중에 임대인한테 이 반환한, 반환해준 보증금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많이들 들고 계시다는 거, 그리고 나중에 반환해 줄 때는 만기일 플러스 한 달 뒤에 반환해 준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럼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을 안 들었다. 그럴 경우에는 나중에 전세보증금 반환 소송까지 가야죠. 근데 통상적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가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통상적으로 이제 전세보증금을 시세보다 높게 내놨을 때는 임대인이 통상적으로 이제 시세에 맞게끔 나중에 내놓습니다. 예. 통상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아까 얘기했듯이, 에, 본인이 돈이 있어서 전세 보증금을 빼줄 여유가 있다라고 이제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경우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았을 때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분하고 통화했을 때는 보니까 이 후자였던 것 같습니다. 계약 기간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높게 내놓고 나중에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전세 보증금을 낮출 목적으로, 예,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갈 문제가 뭐냐면요. 음, 이 임차인분들, 임차인분들이 이제 다른 데 미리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만기일 때 통상적으로 임대인분이, 아, 계약기간 만기, 만기일 때 여기 계약 시점, 만기일 시점이라고 봤을 때요. 아, 뭐 일 년이 지나고 중간쯤에 이렇게, 아, 다른 데 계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만기일에 정확하게 빼줄 거라고 생각하시는 임차인분들이 계시고요. 아니면은 이제 본인이 살고 있는 집이, 어, 전세가 많이 없고 전세 내놓으면은 빨리 빠질 지역이다 라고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해서, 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둘 다 위험합니다. 예, 둘 다 위험합니다. 왜냐하면은, 아, 본인 그 지역에 이제 전세 물건들이 없고 본인 집을 내놓으면은 빨리 빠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제 본인의 생각이고요.
근데 이분도 이제 본인의 생각이 이제 그렇게 했죠. 그 주위에, 어, 전세 물건도 없고 본인 집은 이제 잘 빠질 것이라고 판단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된 게 임대인분이 전세 보증금을 올려버린 거죠. 이 시세는 이억인데 이억 팔천. 이런 변수가 생긴, 생겨버린 거죠. 그래서 아, 이렇게 이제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해서, 어, 다른 데 미리 계약하는 것은 조금 안 좋습니다. 예, 그랬고 이제 다른 데 계약을 할 때는, 아, 임대인하고 상의를 하는 게 낫습니다. 임대인분이 어차피 돈을 빼줄 분은 임대인이니까 임대인하고 상의를 해야 됩니다. 상의를 해서 아, 본인이 지금 거주를 하고 있지만 신축 빌라 좋은 게 나와서 이쪽에 계약을 하려고 한다. 그래서 만기일 때, 아, 정확하게 빼줄 수 있냐라고, 아, 신축 빌라 계약을 하기 전에, 신축 빌라 계약을 하기 전에 미리 물어봤어야 되는 겁니다. 임대인께. 그러면은 임대인의 이제 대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분명히 빼주겠다던가 아니면은 돈이 없어서 새로운 이제 임차인이 생기면은 그때 보증을 받아, 받아서 빼주겠다던가. 그리고 새로 이제 또 하나 물어볼 것은 이제 전세를 이제 새로 놓을 때 현재는 일억 구천이지만 얼마 정도로 내놓을 것이냐 라고 또 물어봐야죠. 터무니없이 이억 팔천에 내놓겠다? 그러면 이제 상당히 높잖아요, 시세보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들으면은 이때 이제 신축빌라 분양을 받으면 안 되죠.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물어보고 신축빌라 예, 계약금 일부를 놓고 이제 스트레스만 받는 거죠. 만기일에 안 나가면 어떡할까. 그래서 아, 요즘 이런 일이 흔합니다. 특히 시-, 젊으신 분들이 이제 그렇게 많이들 그러시는데, 아, 계약을 하고 만기일에, 어, 임대인이 이제 전세 보증을 빼주는 것은 의무입니다. 근데 반드시 빼줄 것이라고, 어, 생각하는 것은 아, 본인의 착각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다른데 이제 전세를 거주하면서 다른데 계약을 한다. 그럼 계약하기 전에 반드시 임대인께, 임대인하고 통화를 해야 됩니다. 임대인하고 통화를 해서 본인이 다른데 계약을 하려고 하고 전세 보증을 빼줄 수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타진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미리 다른데 계약을 하고, 어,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예, 요 점 꼭 유의해 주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